어, 안녕하세요. 야구광 석입니다. 이번 이공이사 어, 대전 유성, 유성온천배 에, 전국 실버 야구대회에 참가하고 어, 잘 다녀왔습니다. 에, 오월 사일과 육일까지 예정되어 있었으나 아쉽게도 우천으로 인해서 오월 사일과 오일 오전까지만 경기를 하게 됨으로써 에, 미련이 남아있습니다만 또 다음번 칠월 대회를 기약하면서 에, 무사히 잘 다녀왔으며 에, 경기에 대한 <clears throat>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이공이사 대전 유성온천배 전국 실버야구가 개최되는 유성구에 있는 관평야구장입니다. 오늘도 에, 삼, 사, 사오육이죠. 사오육. 삼 년 후 가정의 달 삼 년을 맞아서 이렇게 한국 시니어 실버 야구협회 회원들이 이, 많이 오셨고요. 어, 대전 유성구 관계자분들이 와서 지금 수고를 해주고, 어, 열 시 반에 시작하는 개막식을 위해서 지금 막바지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좋다 못해 더운 날씨거든요. 그래서 에, 건강관리에도 유념을 하면서 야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한참 에, 대회 깃발, 그 다음에 유성구 체육회하고 실버야구협회 우승기, 실버, 실버야구협회기, 왼쪽에 태극기가 돼, 정리되어 있고 단상이 정리되어 있고요. 잠시 후 십 분 후에 개막식 행사가 있겠습니다. 사실 어, 어, 몇 년 동안 거의 개막식을 하지 않고 어, 단순하게 대회만 했는데 이런 것도 중요하죠. 또 이제 스폰서가 대전 유성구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당연히 필요한, 필요한 것 같이 보이고요. 물론 이제 지자체에서 한다고 해야지 안 하면은 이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서는 전국 실버 야구협회와의 업무 협약, 협약으로 우리 지역의 대표 야구 행사와 생활체육 축제로 발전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시고 지원해 주신 유성구 체육회 이상득 회장님 이하 직원 여러분, 문화체육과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승패의 결과도 중요하지만 모두가 페어플레이로 부상 없이 멋진 축제가 되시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를 응원드립니다. 대한민국 모든 생활체육의 발전과 함께 전국 야구인과 대전의 야구 발전에도 큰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대회 운영진 가족 여러분께서도 공정한 대회 운영을 위하여 애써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본 대회에 참석해 주신 전국 실버팀에게 환영과 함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
줌으로 당기면은 이렇게 크게 나오고.
자, 개막식을 시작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자, 다들 뭐 일정 관계로 모든 사실 잘 안 한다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 같은 시대에 살았던 순국 선열들 선배님들을 위해서 잠시 묵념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없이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과 모두 태극기를 바라보시면서 가볍게 묵념하겠습니다. 순국 선열들을 위한 묵념.
실버 야구대회 개막식이 거행되고 있습니다.
바로 네, 내빈들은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김성진 유성구 야구 소프트볼.
많은 분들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안 보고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는 어, 녹음이 준비되어 있나요? 아니면 제가 멘트를 해야 되나요? 예, 음악이 나가겠습니다. 예. 모두 국기를 향해서 일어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 나오게 찍으려면 이렇게 영 점으로 해야 돼. 줌으로 당기면은 이렇게 크게 나오고.
자, 개막식을 시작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자, 다들 뭐 일정 관계로 모든 회원들이 다 참석을 하지 못하셨겠지만 이렇게 바쁜 시간에 새벽같이 이렇게 나와주신 우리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사회자 협회 엄기호 전무 인사드리겠습니다.
경교 전문 인사가 있었죠.
이어지는 순서로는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민의례에서 우리 애국가는 생략을 하고요. 그리고 어, 잠시 순국 선열에 대한 사실 잘 안 한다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 같은 시대에 살았던 순국 선열들
걱정이실 거예요. 오늘 괜찮은데 내일 모레 이틀간 이 날씨가 도움을 좀 주지 못할 것 같아서 좀 염려가 되는데 그래도 어 닿는 데까지 이렇게 좀 잘 하시고 또 나머지 보니까 뭐 이렇게 약간 뭐 룰이 있긴 하던데 그래도 좋은 운도 많이 따르시길 바랍니다. 선수를 너무 떼약같이 오래 세워두면 안 되죠. 예, 얼마 전에 최원호 감독이 그게 했다고 선수 철수시키고 막 그러던데 예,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좋은 그런 경기 하시고요. 특히 다치지 마시고 내일 모레 비가 안 오기를 같이 기도합시다. 고맙습니다.
하겠습니다. 음악 없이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과 모두 태극기를 바라보시면서 가볍게 묵념하겠습니다.
자,
순국 선열들을 위한 묵념.
실버 야구대회 개막식이 거행되겠습니다.
바로 네, 내빈들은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김성진 유성구 야구 스쿠폴
음, 많은 분들이 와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안 보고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는 어, 녹음이 준비되어 있나요? 아니면 제가 멘트를 해야 되나요? 예, 음악이 나가겠습니다. 예, 모두 국기를 향해서 일어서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꽤 오셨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영수 형님도 이렇게 와주시고 어, 얼굴은 다 아시잖아요. 예, 많은 자리를 빛내주시러 오셨고 특히나 이번에 모실 분 특별하게 준비를 인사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우리 코미디언계의 거장 이봉원 총감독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느닷없이 갑자기 또 소개를 받아가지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기 영화배우 박미선이 서방 이봉원입니다. 네.
아, 반가워요.
네, 고맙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이 유성온천배 이 실버 야구대회를 에, 이렇게 또 개최한다고 해서 날씨가 또 도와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모쪼록 아, 절대로 다치지 마시고, 왜냐면 에, 괜히 또 허슬 플레이 하려고 하지 말고요. 예, 볼헤드 플레이도 좋으니까 안 다치는 게 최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하신다는 거니까 제가 축전 하나만 소개해 드릴게요. 에, 유성온천배 어, 실버 야구대회를 축하드리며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빌겠습니다. 대통령 조 바이든. 네, 아, 미국에서 축전이 왔다는 걸 제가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 마지막 한 말씀 드릴 것은 여기서 아, 천안의 짬뽕집이 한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네. 그러면 짬뽕 드실 때는 반드시 천안 가서 짬뽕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공짜는 못 드리더라도 바가지를 씌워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 명불허전 멘트의 달인 우리 이봉원 총감독이었습니다. 예, 이어지는 순서는 이제 예, 자리에 참석하셔서 또 좋은 말씀을 해주시려고 했지만 예, 이상만 국회의원, 이상민 국회의원님하고 조승래 국회의원님께서 좀 일정 때문에 못 오셨습니다. 특히나 이상민 국회의원님께서는 이렇게 격려사를 예, 전해주시면서 예, 어쩌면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대신 전해달라 예, 부탁을 하셨습니다. 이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이어지는 선수는, 에, 순서는 선수와 심판 대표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허경 선수 대표, 엄윤준 심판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정용래 구청장님께서 선서 후 선서문을 받으시겠습니다.
선서! 이공이사 유성온천배 전국 실버 야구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 일동은 대회 규칙을 준수하고 심판의 판정에 따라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사일 선수대표 허경. 심판대표 엄윤준.
이어지는 순서는 예, 시구가 있겠습니다. 예, 야구장의 꽃, 아름다우신 분들이 나오셔서 시구를 하는데, 자, 우리 시구를 해야 되니까 양쪽 옆으로 이렇게 도열해 주셔서 약간 비켜주시고 인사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우리 코미디언계의 거장 이봉원 총감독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느닷없이 갑자기 또 소개를 받아가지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기 영화배우 박미선이 서방 이봉원입니다. 네.
아, 반가워요.
네, 고맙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이 유성온천배 이 실버 야구대회를 에, 이렇게 또 개최한다고 해서 날씨가 또 도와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모쪼록 아, 절대로 다치지 마시고, 왜냐면 에, 괜히 또 허슬 플레이 하려고 하지 말고요. 예, 볼헤드 플레이도 좋으니까 안 다치는 게 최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하시나 보니까 제가 축전 하나만 소개해 드릴게요. 에, 유성온천배 어, 실버 야구대회를 축하드리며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빌겠습니다. 대통령 조 바이든. 네, 아, 미국에서 축전이 왔다는 걸 제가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 마지막 한 말씀 드릴 것은 여기서 아, 천안의 짬뽕집이 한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네. 그러면 짬뽕 드실 때는 반드시 천안 가서 짬뽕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공짜는 못 드리더라도 바가지를 씌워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 명불허전 멘트의 달인 우리 이봉원 총감독이었습니다.
자, 잠시 후에 이공이사 유성온천배 전국 실버 야구대회가 개막식이 거행되겠습니다. 예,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 각 팀별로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박 삼일 야구 모두 부담 없이 즐거운 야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자, 이제 개막식을 잠시 후에 거행하기 때문에 저희 회원들이 많이 나오셨죠? 어, 개별적으로 한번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정용래 구청장님 시구가 있겠습니다. 박수! 네, 이상근 체육회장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어, 운동하셔야겠습니다. 실버부 들어오세요. 손봉식 의장님이십니다.
자, 이제 오늘 마무리죠. 하이라이트. 시구가, 아, 이제
아, 걸그룹 같으네요.
<laughs>
<laughs> 다음은 자, 우리 실버야구협회 김구윤 협회장님. 자, 현역에서 지금 포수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좌야구 포수. 박수! 오! 마지막으로 이성호 대전시 야구협회장님께서 시구를 해 주시겠습니다.
야구 협회장 야구를 잘할까요? 왼손잡이네요. 오, 야구를 잘하네요.
자, 여기 그대로 서 주신 대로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팀 관계없이.
미래 선도도시, 주민자치도시, 친환경 스마트도시, 문화복지도시를 기치로 내건 관광특구 대전광역시 유성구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경향 각지에서 이번 대회에 참가해 주신 선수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시니어 실버 야구의 효과와 의미를 크게 인지하셔서 물심양면으로 많은 도움을 주신 정용래 유성구 구청장님, 그리고 유성구 야구 소프트볼 협회 송현섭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협회를 대표하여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생활체육으로서 야구를 널리 보급하고 전국 규모의 대회를 개최하여 평생체육으로서의 야구의 위상을 제고하고 중장년층의 생활체육을 활성화하는 데 기여함을 목적으로 둔 저희 협회는 여러분들이 야구를 즐기면서 적극적으로 자신의 건강을 챙기고 삶의 보람을 찾기 위해 힘을 쓰고 충실한 생활을 하고 더 나아가 야구를 통한 친선 및 교류를 도모하는 것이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회에 참가하신 선수 여러분들은 평소 연습의 성과를 마음껏 발휘하셔서 승리를 목표로 매진하시되 즐기는 야구를 하시기 바라며 야구 경기의 즐거움과 매력을 다음 세대에게 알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백학 전설이 서린 무색, 무취, 무미의 알칼리성 유성온천도 즐기면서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멋진 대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대회를 기획하여 열리기까지 열과성을 다한 협회 엄기호 전무 원대섭 사무국장을 비롯한 협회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참석하신 시니어 실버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빌며 즐거운 나날이 이어지기를 인사, 이어지기를 바라며 인사에 가름합니다.
오, 갈매기야 뭐야?
감사합니다.
이어서 정용래 구청장님께서 선수 후 선수물을 받으시겠습니다.
선서! 이공이사 유성온천배 전국 실버 야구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 일동은 대회 규칙을 준수하고 심판의 판정에 따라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사일 선수대표 허경.
심판원 대표 엄윤준.
네? 먼저 정용래 구청장님 시구가 있겠습니다. 박수! 이상근 체육회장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운동하셔야겠습니다. 실버부 들어오세요. 송봉식 의장님이십니다.
자, 이제 오늘 마무리죠. 하이라이트. 시구가 아, 이거 <laughs>
아, 걸그룹 같으네요. <laughs> 다음은 자, 우리 실버야구협회 김구윤 협회장님. 자, 현역에서 지금 포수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다이하드 포수. 박수! 오! 마지막으로 이성호 대전시 야구협회장님께서 시구를 해 주시겠습니다.
야구 협회장은 야구를 잘할까요? 왼손잡이네요. 오, 야구를 잘하네요.
자, 여기 그대로 서 주신 대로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팀 관계없이 마지막 순서니까.
큰 소리 한번 치고, 어? 힘있게 한번 해야지. 이번에 이겨야지. 어, 자. 육건 헤! 자, 화이팅입니다.
보니까 안 다치는 게 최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하신다는 거 제 축전 하나만 소개해 드릴게요.
박미선의 신랑 이봉원 선수, 이봉원이 에스비오 연예인야구단, 연예인야구단
에, 유성온천배 어, 실버 야구대회를 축하드리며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빌겠습니다.
총감독님이시죠?
대통령 조바이든. 네. 미국에서 출동이 왔다는 걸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 마지막 한 말씀 드릴 것은 여기서 아, 천안의 짬뽕집이 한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그러면 짬뽕 드실 때는 반드시 천안에서 짬뽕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공짜는 못 드리더라도 바가지는 씌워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봉원 회장 거기서 개그를 하고 하시네요.
역시 명불허전 멘트의 달인 우리 이봉원 총감독이었습니다. 예, 이어지는 순서는 이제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로써 개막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실 때 각 팀별로 팜플렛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막식이 다 끝났고요.
뭐 많이 준비 안 했어요. 네 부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열두 시부터
팜플렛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야구 대회에 에스비오 연예인 야구단과 어, 보령 상록수가 대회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안 받으면 없습니다.